Leaves are swaying.
서로 힘을 합쳐 인생이라는 여행을 즐기는 부부가 되겠습니다.
나의 장점을 하나 더 양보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라는 여행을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.
2024년 11월 17일 신랑 유지훈,
신부 김민지.
Lying on a velvet lawn, darling.
우리 지훈이, 민지 참 고맙다. 앞으로 행복하고 이쁘게 살아.
Gentle river washing time.
민지야, 안녕. 처음 만났을 때 그 설레는 모습까지도 다 기억이 나가지고 되게 색달랐어. 너무너무 결혼 축하하고 신혼여행도 잘 갔다 와.
Drifting slow away we go.
사랑하는 우리 아들 이쁘게 잘 성장해줘서 고맙고 이 예쁜 며느리 맡겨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씩씩하게 서로가 더 행복하게 잘 살자.
우리
아들 며느리 사랑해.
Floating soft.
사랑하는 우리 막내 민지야, 멋진 사위를 데리고 와서 고맙고 사는 동안 알콩달콩 재미있고 멋지게 살아라.
지훈아, 지금처럼 너네 연애한 것처럼 그 마음 변치 말고 영원히 우리 민지 아껴주고 지금만 같이 살아다오.
우리 딸, 우리 사위 사랑해.
Above the trees, darling, daydream with me. Breathe in deeply.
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해.
Heavy, not a single care. Come explore.
민지야, 안녕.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결혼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. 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서로 배려하면서 잘 살아가자. 민지야, 사랑해.
Darling, daydream with me.